그래서 일단 나이별로 팔십칠 년 정묘생 서른아홉 살 괜찮습니다. 십이월 달에 뭐 아홉수 마지막 가는 해라고 내가 뭐 많이 힘들다거나 막 이렇게 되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십이월 달에 뭐 모임이나 이런 것도 잘 나가고 구설도 특별하게 있지 않고 아홉수라고 해서 내 생일달이 지나면 아홉수는 가는 거거든요. 이게 십이월 달에 생일인 사람이 별로 없을 거 아니에요. 이 토끼띠들이 보면은 거의 다 우회로 있더라고, 생일들이. 그래서 일복이 그렇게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막 요렇게 하면서 잘 사시는 것 같아. 응. 그래서 이제 정묘생 서른아홉 살은 십이월 달을 무사히 잘 보낼 수 있고요. 뭐 특별하게 제가 해드릴 말은 없네요. 음, 그 다음에 칠십오 년 을묘생 쉰한 살이 되는데, 어, 요분들 건강에 조금, 음, 했는데 병원 투어를 좀 많이 하실 것 같은데, 그렇다고 해서 와장창 아프거나 뭐 심한 병동이 있어서 이렇진 않을 것 같아요. 요거로 떼어가지 않나, 요렇게 봅니다. 목숨줄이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없습니다. 어, 그냥 내가 어디가 좀 안 좋고, 어디가 좀 아프고, 어, 그리고 또